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범위, 하나님의 능력 범위란 제목으로 말씀 증가하겠습니다. 만석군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사람의 소유는 눈에 보이는 넓은 들에서 많은 소유물이 나와서 그렇게 불리는 겁니다. 어떠한 사람이 이르기를 도대체 이 사람의 소유된 논과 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가? 그래서 그 종들이 손을 가리켜서 저 끝에서 저 끝까지 이 모두가 다 이 만석군에 속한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 도대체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범위이며 그의 소유된 범위이며 그의 능력의 그 범위는 도대체 얼마하신가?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정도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능력의 범위는 어디까지가 그의 힘이시고 능력이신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가리켜 만물의 하나님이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만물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우리가 보는 모든 바, 모든 세상의 것과 모든 물질에 속한 것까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노라 할 때는 세상의 물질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지으신 만물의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의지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9절에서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세상 가운데서 물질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고 그게 이제 이 유다를 사로잡아 갔던 바벨론을 가리키는 겁니다.
바벨론 같은 경우는 큰 군사력과 함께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사로잡아 그들이 열국으로부터 사로잡아왔던 것으로 그들의 재물을 삼고 그들의 힘을 삼고 나아갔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한계를 당할 것이며 그 끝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경고하셨습니다. 13절에서 예레미야 51장 13절을 보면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물가에 산다. 아마 좋은 곳에서 많은 재물을 의지해서 집을 짓고 거처를 삼고 또 재물이 많으니까 그곳으로 인해서 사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바벨론으로 표현되는 겁니다. 그런데 내 재물의 한계 곧 내 끝이 왔도다. 그러니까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며 살아가도 아무리 많은 재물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그 한계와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그것을 의지하며 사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 것인가? 눈에 보이는 세상의 재물과 그 물질을 의지할 바가 아니고 그것을 지으신 만물의 하나님이요 또 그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삶이요 하나님께 속한 자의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19절 다시 보시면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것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질도 하나님께 속하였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만드신 바 되었으니까. 또 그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들, 그들은 그의 소유된 지파라. 그러므로 바벨론으로 명명되는 세상 열국으로부터 모아오고 사로잡아왔던 이 땅에 속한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즉 멸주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것을 지으시고 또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의지하며 사는 겁니다. 그러면 필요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살아가면서 필요한 물질도 있을 것인데 그때 만물의 주인이요 또 소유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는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으로 만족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 어떤 의지할 것보다 더 의지할 바요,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보다 더 탁월한 그런 주인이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속한 것으로 낭망하지 마시고 그보다 더 탁월하고 그것을 지으시고 그것의 원 주인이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는 바 하나님은 만물의 하나님이요 또 모든 만주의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우리 가운데서 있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또 어디까지인가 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너희가 그렇게 두려워하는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의 군대, 그 바벨론의 강한 군대보다 더 강하신 그러한 만군의 하나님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명 그들을 사로잡아가는 바벨론 군대가 크고 강하기 때문에 그를 이기지 못하고 사로잡혀가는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다시 돌리리라, 회복해 하실 것이라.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하나님은 그 바벨론 군대보다 더 강하신 그러한 군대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바벨론 군대를 두려워할 바가 아니요 오히려 그들을 능히 이기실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 것을 교훈하는 겁니다. 그리고 19절 보시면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만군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군대의 장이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은총의 하나님, 그러한 자상하시고 사랑하시고 온유하시고 그런 하나님만이 아니라 또한 모든 군대의 하나님이셔서 강하시고 이기시고 전략 있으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라 할 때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우리의 두려워하는 모든 것들을 물리칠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을 포로 잡고 사로잡아가는 그 바벨론 군대를 이길 힘이 없지만, 그러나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하나님께서서 만군의 하나님이 비록 이스라엘과 유대의 군사력은 약하여 그들은 질밥혔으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강하다고 하는 애굽의 군대도 파하시고 이 바벨론의 힘도 파하셔서 내가 너희를 그 땅 가운데서 지킬 것이며 또한 너희를 이곳으로 완전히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의지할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것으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세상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사로잡아갈 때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이 들기 마련인데요. 그것이 이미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만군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포위한 자를 포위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는 모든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와 불안이라고 하는 것을 다 사로잡아 이런 것들이 우리를 얽어매지 못하도록 만군의 하나님 의지해서 이 모든 것들을 물리쳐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인데 도대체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가? 그 만석군의 종이 그 주인을 자랑하는 마음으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 보이는 것이 다 우리 주인의 것이라 그렇게 자랑하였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까지인가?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지으신 바요 하나님의 것이므로 필요하면 구하고 또 필요하면 하나님 허락하신다. 또한 이 모든 두려워하는 것들을 능히 이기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고 만물의 하나님이요 만군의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땅 가운데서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과 위로와 감사와 찬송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